보가, 보가, 보기야, 내 발꼬랑내 맡아봐. 자, 너 지금 감금된 거야. 응? 아, 우리 어머니가 열어줬다. 응, 다시 왔다. 역시 나랑 노는 게 재밌고 좋지? 그렇지? <laughs> 거실에 할머니가 계셔서, 소리에 예민하신 할머니가 계셔서 오늘 하루 이 방에서 복이랑 같이 동침하겠습니다. 오늘 저는 반점 다 자겠어요. <laughs> 일로와. 자, 내 발꼬랑내. 일로와. 자, 내 발꼬랑내. 맡아봐. 맡았다. 근데 생각보다 다른 영상들처럼 발꼬랑내 맡고 오액 오액 그러지 않는데요? 전혀 그런 거 없는데요? 오히려 귀여운 모습을 담아야겠어요. 발톱을 저렇게 한다고? 그래서 귓가에 저렇게 털이 잘 없구나. 오히려 내 발꼬랑내보다 <laughs> 발 닦는 수건에 더 관심을 많이 보이는 턱시도 깜냥이. 아깽이는 이제 아니고 턱시도 냥이. 그러다 제 폰에 관심을 보이는 복이. 아유, 길쭉하다. 날씬해라. 아유, 날씬해. 털의 윤기가 짜르르르 짜르르르. 아우. 우.